성공님께서 파워링크는 돈으로 돈 먹는 게임이다 라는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문의를 하셨습니다. 일단 파워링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한 치과를 마케팅하게 되었고, 그 치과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초반에 검색 광고로 열심히 해보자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 검색 광고를 좀 돌려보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치과는 일요일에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치과였거든요. 그래서 요 일요일 치과, 요 키워드로 뭔가 해보려고 검색 광고를 집행을 했었습니다. 일요일 치과로 봤더니 여기 파워 링크가 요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도가 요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곳에 view 영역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일요일 치과, 지금은 단가가 많이 좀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당시만 해도 일요일 치과에 모바일에 3위 노출시켰거든요. 모바일 3위 노출시켰는데 클릭당 5,400원이 나가는 거예요. 우와, 씨, 이거 뭐 별것도 아니고 그냥 클릭만 했는데 5,400원이 나와요. 그래서 한 몇 주 하다가 아, 이거 아니다 라고 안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예전에 한 3년 정도 열심히 했던 아이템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비염. 아, 이거 진짜 빡센 키워드거든요. 비염, 이게 거의 7,000원, 8,000원까지 갔고요. 클릭당. 가을에 비염이 심해지거든요. 그럼 10,000원도 넘습니다. 왜 비염 치료라고 했느냐? 비염은 더 비싸거든요. <laughs> 비염은 더 비싸서 나름 세부 키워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키워드, 야, 이 키워드로 마케팅을 하는데도 거의 클릭당 7, 8,000원, 비쌀 때도 10,000원이 넘어갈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종종 예시를 많이 하는 키워드입니다. 요 키워드, 사회복지사 2급이라고 하는 키워드인데요. 얘도 엄청나게 비싼 키워드입니다. 제가 지금 정확하게 단가까지는 생각이 안 나는데 그때 당시에 10,000원 정도 클릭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린 키워드들은 엄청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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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키워드들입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 검색 광고를 하실 때 꿈과 희망이 있습니다. 검색 광고 초짜들이 하는 착각이 있어요. 일단 돈은 들어도 인기 키워드로 노출이 되면 매출이 오르겠지, 이렇게 착각을 엄청나게 하십니다. 그럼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분이 사회복지사 2급으로 광고를 했어요. 그러면 가정을 해볼게요. 사회복지사 2급이 클릭당 5,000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런데 100명이 클릭을 하면 1명이 구매를 해요. 그러면 클릭당 5,000원인데 100명 클릭했을 때 대충 1명 구매하면 객단가가 50만원이에요. 자, 그런데 사회복지사 2급의 가격이 80만원이야. 어떻습니까? 이건 남는 장사죠. 물론 매출이기 때문에 뭐 그 안에 복잡한 게 있겠지만 그냥 요 금액만 보면은 30만원이 남겠죠. 그런데 만약에 사회복지사 2급이 50만원이야. 이거는 또이또이죠.
남지 않은 거죠. 그런데 만약에 30만 원이야. 이거는 마이너스 20만 원이 손해보는 장사입니다. 그래서 검색 광고 초짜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요 객단가입니다. 객단가. 대략 나는 얼마 정도의 비용을 투자하면 한 명이 구매를 하느냐. 그래서 꼭 검색 광고할 때는 요거 내가 광고비를 투자한 거 대비해서 얼마 정도의 구매가 일어나느냐, 그래서 남느냐 안 남느냐, 요거 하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매출이 나겠죠. 돈을 많이 썼는데 매출이 나겠지만 과연 광고비 대비해서 남느냐 안 남느냐, 남느냐 안 남느냐, 혹은 또이또이냐, 요거 하나 기억을 해 주시는 거 좋고요. 자, 두 번째는요, 비싼 키워드를 꼭 해야 되냐. 요거는 기본적으로 요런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부 키워드를 노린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2급이 너무 비싸니까 이거 대신에 사회복지사 2급 추천, 야 이것도 비싸다, 사회복지사 학원, 학원 추천, 뭐 이런 식으로 점점점 조회수 낮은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세부 키워드면 세부 키워드일수록 성과들이 잘 나올 가능성들이 있거든요. 물론 조회수가 작다란 단점이 있겠지만 금액적으로 좀 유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세부 키워드를 노리십니다. 다른 예시 하나 보면은 사과 쇼핑몰, 아, 나 이거 너무 비싸. 그러면 청송사과, 청송사과로 뭔가 한다거나, 혹은 청송사과도 너무 비싸. 그러면 10kg, 청송사과 10kg, 아예 너무 비싸. 그러면 청송흠집사, 이렇게 점점점 조회수 낮은 키워드들을 중심으로 여러 개의 키워드를 다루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세부 키워드를 노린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비싼 키워드 꼭 할 필요가 있냐, 이거를 묻는 두 번째 이유는 클릭할 이유를 가지고 있냐 입니다. 예를 들면은 사회복지사 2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파워 컨텐츠들이 쭉 있겠죠. 자, 그 중에 하나를 한번 볼게요. 요거 한번 볼까요? 성운대학교 원격평생교육원, 성덕대학의 새로운 이름 성운대학교, 사회복지사 수강 할인 이벤트 하기 오케이. 자, 이런 제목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보면서 아, 기분 좋은데? 난 얘를 꼭 해야겠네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뭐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반면에 여기 보시면 선착순 73% 할인이래요. 73%. 기분이 엄청나게 많이 할인해주는 느낌이 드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최대 71%. 와, 여기는 73%고 여기는 71%야. 물론 전화를 걸어서 얼마인지는 봐야겠지만 표면적으로 얘는 73%, 71%. 그럼 기본적으로 클릭을 할 만한 이유들을 가지고 있죠. 여기는 16과목을 할인해준대요. 오? 73%가 났나? 아니면 파격 할인이 났나? 자, 그리고 여기는 할인을 70% 해주고요. 여기는 후기가 21,000건이에요. 그리고 학점당 금액이 5만원이야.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성운대학교의 이 제목과 문구는 너무 심심하죠. 뭐 내가 클릭해야 될 이유가 별로 없어. 그런데 이 업체들은 뭔가 할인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다양한 방법으로 클릭할 만한 거리들을 만들어줍니다. 이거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으면 인기 키워드를 광고하셔도 되는데요. 클릭할 이유가 없으면 하지 마라, 돈만 낭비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거 하나 볼까요? 비키니 키워드. 자, 요거 남다른 인생샷, 하바나 선데이, 고퀄리티. 딴 거는 고퀄리티 아닌가요? Made in Korea. 아, 요거는 좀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Made in Korea냐 아니냐. 그리고 요게 포인트는 오늘 발송? 그래서 이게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딴 애들 한번 볼까요? 95% 할인해준대요. 오! 무조건 저는 여기 클릭할 거야. 1대1이야 얘는. 그리고 990원짜리도 있대요. 90% 할인. 이거 한번 클릭해볼까? 얘는 30이야. 야, 근데 30도 센데 95나 여기 90%에 비하면 30이 되게 약해 보이죠. 얘도 90이야. 다 90인데 얘만 30이야. 글쎄요. 자, 또 들어가 볼까요? 365일 비키니 7일간 휴가. 야, 10% 추가 휴가 어쩌고저쩌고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느낌이. 아까 95% 할인, 90%에 비해서 느낌이 어때요? 그렇죠. 별로, 그래, 알겠는데 별로 당기지 않네. 이런 느낌이 드시죠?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서머 비키니 모코블리. 몰라요. 저는 이 사이트를 모르지만 대충 봤을 때 떠나자 휴가다, 비키니 입고 바다로 동시 업대 세일. 아, 앞에 95% 세일에 비해서 어떤가요? 아, 딱히 땡기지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목을 보시면서 이거 클릭할 만한 거리냐 아니냐를 여러분들이 고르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이러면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비싼 키워드를. 그래서 앞에서 성공님께서 물으셨죠. 파워링크가 돈 먹는 하마인가? 그러면 돈 먹는 하마의 조건은 광고했는데 객단가가 이렇게 나온다. 돈 먹는 거죠. 안 남는 장사죠. 또 하나는 비싼 키워드를 하고 있는데 클릭할 이유가 없어 라고 하면 굳이 그냥 클릭 수는 늘어나겠지만 구매가 일어날까요? 구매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런 키워드들은 요렇게 관리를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통합 검색에서 검색 광고가 제일 좋은 거냐? 자, 예를 들면은 그냥 제가 잘하는 키워드로 해볼게요. 비염 치료. 야, 요런 키워드는 파워링크로 하는 게 좋은데, 그런데 돈이 나가니 가급적이면 바로 밑에 있는 요 view 영역에 뭔가 노출을 시킬 수 있는 전략들이 중요하겠죠. 자, 요거는 파워링크도 좋은데 view 영역에 나는 잘 노출시켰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전략들. 그러니까 인기 키워드는 할 수만 있다면 같이 노출시켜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죠. 자, 또 하나는 비인기 키워드. 비인기 키워드는 블로그나 카페 포스트를 먼저 노출시킵니다. 한번 볼게요. 사회복지사 2급은 이렇게 파워링크가 상위에 노출되는데 사회복지사 2급 실습 기관이라고 하는 키워드는 지식인이나 혹은 view가 먼저 노출이 되고요. 그리고 그 하단에 파워링크가 노출이 됩니다. 이러면 뭘 노출시켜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블로그, 포스트, 카페를 먼저 해야 됩니다. 또 다른 예시 하나 드려볼게요. 홍대 가족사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파워링크가 있고 view 영역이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자, 그런데 홍대 가족사진 촬영이라고 하니 view가 먼저 뜨고요. 그리고 그 밑에 파워링크가 뜹니다. 그러니까 인기 키워드는 검색 광고를 앞에 방법에 따라서 집행하시고 거기에 맞게끔 함께 진행해야 되는 게 쉽진 않지만 요렇게 같이 도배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비인기 키워드야 라고 한다면은 무조건 블로그나 카페나 포스트를 먼저 노출시키는 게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요렇게 집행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빈틈을 또 찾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할 때 요분이 요런 얘기해서 기억나는 키워드인데요. 중고 냉난방기. 비싼 키워드겠죠. 딱 봐도 비싸게 생겼네요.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view 영역에 스크롤 요렇게 내려봐 주시면 렌탈톡, 미스터 에어컨 이 두 업체만 있어요. 여기 보시면 광고라고 해서 클릭하면 블로그로 가는 그런 광고입니다. 이 파워 컨텐츠라고 하는 광고인데요. PC에서 한번 볼게요. 중고 냉난방기라고 검색하면 여기 스크롤 쭉 내려보면은 파워 컨텐츠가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그러면 모바일에서도 두 개면 얘는 70원이에요. 70원. 70원이면 얘는 뭐 한 80원, 90원 정도 되겠죠. 그거는 또 입찰 해봐야 아니까. 그런데 여기도 필요에 의해서 광고할 수 있겠죠. 뭐 내가 돈이 있거나 앞에 말씀드렸지만 단가가 낮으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view 영역 내가 노출시킬 수 있으면 오케이, 제일 좋은 거죠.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인기 키워드와 같이 노출되는 게 여기 쉽지가 않거든요. 할 수 있는 분은 하지만 못 하시는 분들은 요 파워 컨텐츠 70원 요렇게 빈틈을 찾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파워링크는 돈 먹는 하마이냐. 만약에 제가 이런 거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돈 먹는 하마가 될 거고, 이런 거를 고려하신다면 그래도 좀 덜 먹는 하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신경 써서 한다고 하더라도 검색 광고의 단가 CPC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요것을 생각하시고 검색 광고 이외에 다른 광고 상품들도 같이 고려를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건 아이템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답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